강지환입니다. 아, 박수가 참 어색하게 나오는군요. 아무래도 참 오랜만에 이런 자리에 섰는데 좀 많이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. 얼굴 경련이 일어나서. 아, 저는 이 작품에서 소설가 이진수 역을 맡았고요. 아, 개인적으로는 제가 그 맡았던 여러 캐릭터들 중에 가장 독특하고 좀 사차원적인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기획 초부터 감독님하고 좀 많은 미팅을 해서 아, 캐릭터의 변화와 좀 색다른 소설가 역할을 맡으려고, 아, 연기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, 지금 아, 열심히 그 모습을 아, 작품에 담고 있습니다. 표민수 감독님 같은 경우는 아, 예전에 그 드라마를 한번 같이 하게 될 기회, 뻔했던 기회가 있어서 잠깐 아, 뵌 적이 있었었고, 누구나 배우라면 그 표민수 감독님하고 작품을 하는 게 그 꿈이었을 텐데, 저 역시 이번에 그 꿈을 이뤄서 너무 좋고, 아, 정말 웃으면서 밝은 드라마 아, 만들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